이 문제는 제한 변역과 대칭축이 같은 문자로 표현되어 있어요. 제한 변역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어, 구간의 크기가 삼이다. 이 문제에서는 이 그렇다면 이 구간의 크기 삼이 있는데 그 구간의 중간 지점이 대칭축의 어느쯤에 위치해 있을까? 이것에 따라서 최대값이 바뀌어요. 최대값. 지금 여기서는 보면 대칭축 이티가 음, t보다 오른쪽에 있죠? t보다 크죠? 그래서 저는 구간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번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동시키다 보면 아직 이 구간의 중간 지점이 대칭축을 못 가요. 못 가긴 못 가지만, 그렇지만, 자, 이제 문제 풀기 시작해 봅시다. 구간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시킬 거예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시키면 지금 문제에서는 어, t에서 t 플러스 삼까지가 정의되어 있는데 이 구간의 평균값이 아직 대칭축을 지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최대값은 t 플러스 삼에서 나오겠죠. 그래서 대입하면 돼요. 대입하고 그 다음에 최소값은 이 함수 어쨌든 대칭축을 포함하게끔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설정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됐을 때 최소값은 얘가 될 겁니다. 그 둘을 더하면 이러한 대칭축이 일인 이 차 함수가 될 거예요. 점점 오른쪽으로 넘어가다 보면 구간 양끝의 평균값이 대칭축을 지나는 순간이 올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된다면은 이제는 어, 왼쪽 끝에서 최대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t를 넣었던 함수값이 최대값이 되면서 둘이 얘가 됩니다. 자, 더 이동시켜서 벗어나게 하는 부분까지는 그냥 계산은 제가 해봤는데 문제풀이에는 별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어, t는 이분의 삼을 넘으면 안 되죠. 얘보다 얘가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결국 영 이상 이분의 삼, 영 이상 이분의 삼에서의 최대 최소 합은 얘인데 얘를 제가 이제 그려봤어요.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y절편은 구고 이렇게 가고 대칭축 일이면서 이렇게 가요. 요 부분이 뭐냐? 여긴 뭐 당연히 이제 어디까지 갈 거냐면 여기까지 쭉 가서 여기까지 이렇게 가겠죠. 그 점이 이제 이분의 삼이라는 지점입니다. 이분의 삼이라는 지점이에요. 이분의 삼. 자, 그런데 이제 요 관계를 보면 여기, 아, 여기구나. 여기 관계를 보면 t는 이분의 삼 이상이고 삼 이하가 되는데 이때의 최대 최소 합이 지금 대칭축이 칠분의 십이죠. 칠분의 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삼보다 조금 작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그 전에 봉우리를 찍고 내려오면서 받아가는 거예요. 칠분의 십은 이분의 삼보다 왼쪽에 있다. 꼭지점 지나서 내려가는 단계에서 만나는 것이다까지만 일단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부분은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문제를 딱 봤더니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에이다. 지금 이 문제를 봤을 때 제가 지금 어, t가 영에서 이분의 삼 사이에 있을 때 최대 최소합이 이런데 일 차 계수가 일정합니다. 또 그리고 직선의 기울기도 일정해요. 이럴 때는 판별식을 제가 표현하긴 했지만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를 맞추면 돼요. 어차피 어디서 나온다? 어, 칠분의 구에서, 즉 칠분의 구가 접점이 될 테니까 그러면은 이 부분은 칠분의 구, 구, 팔십일이 되면서 A가 그냥 나옵니다. 칠분의 백사십사라고 나와버려요. 자, 칠분의 구라는 점에서 접하면서 y절편은 칠분의 백사십사라는 걸 알게 됐어요. 자, 이제 이분의 삼을 넘어가는 이분의 삼의 오른쪽 부분에 존재하는 이 지티라는 함수와 예, 접하게 되는 완전 제곱꼴이 되는 요때를 봤더니 칠분의 십일 대입니다. 칠분의 십일 대요. 이때 t는 접점은 칠분의 십이가 될 것이고 얘를 제곱한 결과, 즉 칠분의 백사십사가 a가 돼야 되는데 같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 이 함수를 확대하고요. 그 다음에 요 함수도 좀 확대했다고 치면 지금 이 이분의 삼 왼쪽에 있었던 함수의 접점은 칠분의 구인데 접선의 y절편, 그리고 오른쪽 이 차 함수의 접점은 칠분의 십이인데 접선의 y절편이 같다. 공통접선이란 뜻입니다. 공통접선. 결국 이 직선 a가 칠분의 백사십사일 때의 함수와 접선의 교점 개수는 두 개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두 함수가 분리가 되었던 요 점을 지날 때 a 값은 계산하면 사분의 팔십일이 나오는데 그때는 교점이 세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요 부분만 생각할 거기 때문에 요 부분을 고민할 필요가 사실 없었다라고 한 거죠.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 그렇다면 직선이 요 사이를 지나게 되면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게 되니까 아, 결국 사분의 팔십일과 칠분의 백사십사 사이에 a가 존재했다면 질문에서 요구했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네 개가 된다라는 것을 만족시킬 수 있었던 거죠. 이 문제에서의 핵심은 보통의 경우에는 그 범위가 변수일 경우 대칭축이 정해지는 일이 많은데 이 문제는 대칭축이 그 문자로 표현이 되어 있어서 약간 당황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보통 이 간격도 어, 짝수로 주는데 이거 홀수로 줘가지고 아, 정확하게 접근을 해야지 어, 어떤 유형에 익숙한 그런 사람은 내가 보던 거랑 다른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음, 확신을 갖지 못해서 못 푼 이런 경우도 있을 수는 있긴 한데 문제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